안녕하세요. 서가경제입니다. 파라다이스 만 칠천이백 원 주포님께서 정확하게 파킹하셨습니다. 지난주 TJ미디어 상타했던 종목이랑 정반대의 핸들링을 보여주신 주포님께 핸들링이 버스 같지만 안정성에 더 믿음이 가. 만 칠천이백 원 종가 지지시 또다시 풀베팅을 통해 이만 이천 원 목표가액을 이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저가 매수 금액이 만 삼천구백 원이었는데 제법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아직 갈 길이 멀어요. 위드코로나 선포 전까지 아주 끝까지 발라먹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코스피 지수입니다. 단기 고점을 이천팔백을 만들어버리는 바람에 애매하게 됐습니다. 당초 박스권 이천육백 원, 이천구백 원 설정했었는데 코스피 이천칠백오십 원부터 이천구백 원 박스권까지 고려해서 이천칠백오십 원부터 이천구백 원까지 역지수 매집을 통해 단기 고점 이천육백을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힘드신 분도 계실 테니 KODEX 이백 인버스 레버리지 곱하기 이티에프 보여드리겠습니다. 코스피 이백 선물 인버스 곱하기입니다. 천사백사십 원 십 퍼센트 매집할 겁니다. 그리고 이천삼백삼십 원 요정수선이 되겠습니다. 오십 퍼센트 매집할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백 원 사십 퍼센트 매집을 할 겁니다. 역지수이기 때문에 코스피가 이천구백을 넘어간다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추세는 하방이기 때문에 이천칠백이든 이천팔백이든 이천구백이든 그 가격에 사서 하방을 노리는 것입니다. 다음은 달러입니다. 달러가 지속적으로 천이백 원을 찌르고 있습니다. 정부 개입이 수면 위로 올라온 만큼 천이백 원을 지켜낼 순 없습니다. 냅둬야 됩니다. 정부는 다음 스텝을 짜셔야 될 겁니다. 다음은 원유입니다. 팔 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합니다.
구십팔 불, 어, 팔십오 불 이상이면 달러는 상승을 하고 국내 경제지수가 상당히 안 좋아집니다. 부동산은 개폭락합니다. 저는 올해 목표가를 백십 불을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채권입니다. 어, 삼 년 채권 수익률인데요. 채권은 오 년 만에 최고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에 최고점을 찍었던 부분인데, 여기 찍고 내리는 부분은 정부에서 사조를 투입해서 채권가를 높이면서 수익률이 하락한 부분입니다. 그러나 잠시도 죽지 않고 계속 상승 중에 있습니다. 이 상승 추세라면 금리 엉덩이가 제법 들썩일 듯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은행은 정부가 슬로우를 걸 수는 있어도 절대 스탑은 안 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라며, 부동산 대출이 많으신 분들은 현금 유동성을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육일 수요일 엠비씨 다섯 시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하루 새 삼만 명 넘게 늘면서 처음으로 구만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정부는 모레 거리두기 조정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김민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오늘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구만 사백사십삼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어제보다 삼만 삼천여 명 급증하면서 처음으로 구만 명대를 기록해 역대 최다입니다. 지난 이 일 이만 명대였던 신규 확진자 수는 구 일엔 사만 구천여 명을 기록했고 오늘 구만 명으로 늘면서 일주일마다 두 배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이달 말에는 하루 확진자 수가 십삼만에서 십칠만 명에 달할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재택치료 환자 수도 전날보다 이만 명 늘어난 이십육만 육천여 명을 기록했습니다. 위중증 환자는 삼백십삼 명으로 사흘째 삼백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지난달 말부터 이백 명대를 기록하던 위중증 환자 수는 지난 십사 일 삼백 명대로 올라섰습니다. 사망자는 서른아홉 명으로 누적 칠천이백이 명, 누적 치명률 영 점 사육 퍼센트입니다. 방역당국은 감소세를 보이던 위중증 환자 수가 증가세로 전환했지만 중증 화율이 낮은 오미크론 특성과 육십 세 이상의 높은 삼 차 접종률 등의 영향으로 확진자 수보다는 증가 속도가 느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부는 확진자 증가 양상과 위중증, 사망자 수 등을 고려해 오는 금요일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당국은 사적 모임 여섯 명, 영업시간 제한 밤 아홉 시인 현행 거리두기를 여덟 명 밤 열 시로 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민욱입니다.
제가 코로나 확진이 되었다 칠 일 격리 후 출근을 하였습니다. 앞 뉴스 내용처럼 누구를 지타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같이 중앙재난관리본부 손모시기님 나오셔서 그것은 제 관할이 아닙니다. 그 단어 국민들이 매우 싫어하는 단어입니다. 뻐꾸기처럼 나오셔서 그렇게 하실 거면 하지 말아 주십시오. 화만 납니다. 각 부처마다 책임을 지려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이 년간 다들 고생하지 않으셨습니까? 다들 수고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상태로 지속적으로 가다간 현장의 의료진도 사회 구성 시스템도 모두가 붕괴하게 됩니다. 이 점을 유의하시어 만통행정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각개행정을 하면 국민들이 노합니다. 이월은 위드 코로나로 갈 수 있도록 꽤나 희망을 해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